이천이십이 년 여름 JTBC에서 방송된 최강야구는 강렬한 임팩트를 남기며 등장했다. 이 프로그램은 단순한 스포츠 예능을 넘어 한국 방송계의 새로운 현상으로 자리 잡았다. 장시원 피디가 연출을 맡아 채널에이에서 성공을 거둔 후 제이티비씨로 이적한 첫 작품이었다. 그는 은퇴한 레전드 야구 선수들로 구성된 팀을 이끌며 독특한 콘텐츠를 선보였다. 최강몬스터즈라는 팀은 고등학교, 대학, 독립리그 강자들과 진검승부를 펼쳤다. 단순히 웃음을 위한 예능이 아니라 진지한 승부의 무대였다. 프로그램은 칠 할 승률을 달성하지 못하면 폐지된다는 극단적 조건을 내걸었다. 이 한 문장이 최강야구를 전국민적 콘텐츠로 끌어올린 핵심 장치였다. 시청자들은 웃기 위해서가 아니라 감동을 느끼기 위해 이 프로그램을 시청했다. 선수들의 절실함과 지는 날의 아웃 풍경이 카메라에 담겼다. 카메라는 숫자나 결과가 아닌 사람과 그들의 이야기를 비췄다. 이것이 최강야구가 진정한 리얼리티로 평가받는 이유였다. 직관 티켓은 매번 전석 매진을 기록하며 암표까지 돌았다. 유튜브 하이라이트 영상은 수백만 뷰를 돌파하며 오티티에서도 인기 콘텐츠로 자리 잡았다. 최강야구는 단순한 예능을 넘어 사회적 현상으로 성장했다. 그러나 성공의 이면에는 불편한 진실이 숨어 있었다. 최강야구는 JTBC 자체 제작 프로그램이 아니었다. 실질적 제작은 장시원 피디가 설립한 독립제작사 스튜디오 씨원이 담당했다. 제이티비씨는 방송사이자 유통채널 역할만 했을 뿐이다. 콘텐츠의 뼈대를 세우고 살을 붙인 것은 스튜디오 씨원의 창작자들이었다. 이 제작 구조가 결국 오늘의 갈등을 낳았다. 콘텐츠의 소유권과 주도권을 둘러싼 논쟁이 성공 속에 조용히 시작되었다. 직관 티켓 수익은 상상을 초월하는 금액으로 새로운 주수익원으로 떠올랐다. 문제는 이 수익의 귀속 주체였다. 스튜디오 씨원은 제이티비씨가 이 년간 누적된 수십억 원 규모의 티켓 수익을 정산하지 않았다고 주장했다. 계약은 턴키 방식으로 회당 고정 제작비를 지급하는 구조였다. 이 계약에 따르면 제이티비씨는 광고 및 방송 수익을 가져가고 직관 수익은 공동관리 대상이었다. 그러나 스튜디오 씨원은 명확한 정산이 없었다고 밝혔다. 제이티비씨는 반대로 스튜디오 씨원이 제작비를 과다 청구했다고 주장했다. 한 경기를 두 번 나눠 방송하며 장비 임차료를 이중 청구했다는 입장이다. 스튜디오 씨원은 이를 반박하며 고정 제작비 구조상 과다 청구는 불가능하다고 강조했다. 갈등은 돈을 넘어 계약 해석의 문제로 번졌다. 핵심 쟁점은 최강야구의 아이피, 지적재산권, 가 누구에게 있는가였다. 성공한 콘텐츠와 뜨거운 팬덤, 수익의 통제권을 누가 쥐는지가 문제였다. 이천이십오 년 삼월, 제이티비씨는 스튜디오 씨원의 제작비 과다 청구를 공식 발표했다. 한 경기를 두 번 방송하며 비용을 이중 청구했다는 구체적 주장을 내놓았다. 제이티비씨는 이를 계약 위반이자 배임 행위로 규정하며 제작진 교체를 선언했다. 장시원 피디 체제는 끝났고 새로운 인력이 투입되었다.
스튜디오 씨원은 즉각 반발하며 제이티비씨의 주장이 사실을 왜곡했다고 반박했다. 이는 명예훼손이며 고정 제작비 구조상 이중 청구는 불가능하다고 주장했다. 스튜디오 씨원은 오히려 제이티비씨가 직관 수익을 정산하지 않았다고 역공을 펼쳤다. 이 년간 수십억 원의 수익이 지급되지 않았다고 밝혔다. 논쟁은 회계장부를 둘러싼 진실 공방으로 번졌다. 그러나 이면에는 도덕성 프레임을 둘러싼 치밀한 여론전이 시작되었다. 제이티비씨는 스튜디오 씨원의 증빙 자료 제출을 요구하며 이를 거부한 씨원을 불성실하다고 비판했다. 이는 장시원 피디를 부도덕한 파트너로 몰아가는 전략이었다. 스튜디오 씨원은 단순한 회계 분쟁이 아닌 이미지 전쟁에 직면했다. 제이티비씨의 프레임은 창작자의 도덕성을 공격하며 여론을 선점하려 했다. 이천이십오 년 이월 이십오일 제이티비씨는 최강야구 이천이십오 시즌 트라이아웃을 갑작스럽게 취소했다. 팬들에게 아무런 예고 없는 공지에 혼란이 일었다. 장시원 피디는 에스엔에스를 통해 트라이아웃은 정상 진행 중이라며 반박했다. 공식과 비공식 입장이 충돌하며 갈등이 수면 위로 떠올랐다. 제이티비씨는 스튜디오 씨원이 사용하던 편집실 서버의 비밀번호를 변경했다. 접속을 차단하는 물리적 조치로 스튜디오 씨원은 이를 불법 행위로 규정했다. 제이티비씨는 서버와 장비가 자사 소유라며 통제 권한이 있다고 반박했다. 물리적 통제와 법적 해석이 충돌하며 긴장이 고조되었다. 장시원 피디는 결국 침묵을 깨고 입장을 밝혔다. 우리는 프로그램에서 쫓겨났다. 며 제이티비씨가 아이피를 탈취하려 한다고 비판했다. 그는 최강야구가 창작자의 철학과 팬들의 눈물로 만들어졌다고 강조했다. 제이티비씨가 원년 창작자를 제거하려 한다는 분노를 드러냈다. 장시원 피디는 새로운 프로젝트 불꽃야구를 선포했다. 팀명은 불꽃파이터즈로 최강야구의 감동과 구조를 그대로 계승했다. 불꽃야구는 단순한 콘텐츠가 아닌 창작자의 귀환이었다. 이는 JTBC 시스템에 대한 공개 도전장으로 해석되었다. 출연진 대부분은 장시원 피디를 따라 불꽃야구로 이동했다. 팬들이 사랑했던 얼굴과 열정이 제이티비씨를 떠나 새로운 팀으로 모였다. 이천이십오 년 오월 오일 불꽃야구는 유튜브를 통해 첫 방송을 공개했다. 광고도 방송사도 없었지만 조회수는 폭발적으로 늘었다. 첫 회는 일주일 만에 삼백만 뷰를 돌파했다. 동시 접속자 수는 유튜브 상위권을 기록하며 창작자 중심 콘텐츠의 힘을 증명했다. 팬들은 우리가 사랑한 건 브랜드가 아니라 사람이라고 반응했다. 에스엔에스에서는 자발적 해시태그 운동이 벌어졌다. 커뮤니티에서는 이게 진짜다 라는 글이 최상단을 장악했다. 팬덤은 브랜드를 버리고 감정을 따라 장시원 피디로 이동했다. 제이티비씨는 불꽃야구 첫 방송 직후 유튜브에 저작권 침해 신고를 제기했다. 영상은 정책상 비공개 처리되어 팬들이 당황했다.
스튜디오 시원은 즉각 counter notification 절차를 개시했다. 제이티비씨가 십 일 내 소송을 제기하지 않자 영상은 자동 복구되었다. 스튜디오 시원은 자체 웹사이트를 열어 모든 에피소드를 무료 공개했다. 팬들은 유튜브 없이도 불꽃야구를 시청할 수 있게 되었다. 플랫폼, 방송사, 중계권이 없어도 콘텐츠는 살아남았다. 이는 사람과 진심이 콘텐츠의 핵심임을 보여주는 사례였다. 스튜디오 시원은 차단 시도를 무력화하며 팬덤을 유지했다. 광고 수익과 파트너십으로 장기전을 준비하는 생존 전략을 세웠다. 제이티비씨의 초기 유통봉쇄 전략은 완전히 실패했다. 스튜디오 시원은 플랫폼, 팬덤, 수익 독립을 확보하며 새로운 모델을 만들었다. 제이티비씨는 최강야구를 이어가기 위해 성치경 씨피와 안성한 피디를 투입했다. 새로운 시즌을 시작했지만 팬들의 반응은 차가웠다. 시청률은 하락했고 커뮤니티는 잠잠해졌다. 팬들은 카메라는 있지만 철학이 없다 며 감정이 느껴지지 않는다고 비판했다. 불꽃야구는 뜨거운 반응을 얻으며 감동과 서사를 되살렸다. 장시원 피디의 철학이 살아있는 장면들이 팬들을 사로잡았다. 대중은 무의식적으로 진짜 창작자가 누구인지 판단했다. 이는 법적 다툼이 아닌 감정의 영역에서 이루어진 선택이었다. 최강야구는 제이티비씨의 브랜드지만 그 영혼은 장시원 피디와 스튜디오 시원에 남아있었다. 팬들은 조용히 그 진실을 알아챘다. 이 사건의 본질은 아이피의 소유권을 둘러싼 질문이다. 방송사가 투자하고 유통했지만 콘텐츠를 만든 건 창작자였다. 창작자는 세계관, 감정, 캐릭터를 현실로 구현했다. 이번 사건은 콘텐츠 산업의 창작자의 권리에 대한 질문을 던졌다. 스튜디오 시원은 돈도 채널도 법적 우위도 없었다. 그러나 팬과 진심이 그들을 지탱하며 방송사의 기획을 무너뜨렸다. 아이피는 단순한 사업 자산이 아니다. 이는 창작자의 영혼이자 그들의 철학이 담긴 결과물이다. 방송사는 이제 창작자를 하청으로 대하는 시대를 끝내야 한다. 씨제이가 나영석 피디에게 자율성과 아이피 권리를 부여했듯 새로운 모델이 필요하다. 팬들은 자신이 어떤 콘텐츠를 응원할지 선택해야 한다. 시스템이 창작자의 권리를 침해하는지, 진심이 담긴 콘텐츠인지 고민해야 한다. 아이피는 권력이다. 그 권력은 팬들의 시청 버튼에서 시작된다. 최강야구 논란은 콘텐츠 산업의 구조적 문제를 드러냈다. 창작자와 방송사의 갈등은 단순한 돈 문제가 아니었다. 이는 진정한 주인이 누구인지, 콘텐츠의 영혼이 어디에 있는지를 묻는 싸움이었다. 팬들은 그 답을 이미 알고 있었다. 불꽃야구의 성공은 창작자의 저력을 보여줬다. 그들은 플랫폼 없이도 팬덤을 유지하며 새로운 길을 개척했다. 제이티비씨는 브랜드를 지켰지만 팬들의 마음을 잃었다. 이는 콘텐츠의 진정한 가치를 어디서 찾아야 하는지 보여준다. 장시원 피디와 스튜디오 시원은 불꽃파이터즈로 돌아왔다. 그들의 이야기는 이제 새로운 전설로 이어지고 있다.